반갑습니다. 새순이 돋는 자리라는 시를 한편 읽어드리겠습니다. 새순은 아무데나 고개를 내밀지 않는다. 햇살이 데운 자리, 이슬이 닦은 자리. 세상에서 가장 맑고 따뜻한 자리만 골라 한 알의 진주로 돋아난다. 생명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으로 품은 자리, 온몸으로 섬기는 자리, 그리고 그를 기도하며 그의 필요를 채워준 자리에 생명은 새순을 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열매를 맺어가겠지요. 아, 그런 은혜의 삶을 또 함께 오늘 본문 룻기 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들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로 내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에 그 곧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내 집으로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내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아멘. 장로들과 백성들에게 한 보아스의 말은 모압 여인 룻과 결혼해서 그녀의 상속자가 되어주겠다는 보아스의 선언이었습니다. 나오미에게 모든 것들을 사게 되지만 엘리멜렉의 이름이 이스라엘에서 끊어지지 않도록 하게 하는 것은 룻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보아스는 선포를 하게 되지요.
기업 무를 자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 하는지를 보아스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아, 룻이 타작마당에서 자신에게 요청한 것을 들어주기 위해서 보아스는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어 놓아야만 했지요. 그래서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어달라라는 요청에 장로들과 백성들이 증인이 되어주기로 수락한 이후에 장로들이 보아스에게 다시 축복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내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이 하시기를 원한다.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되기를 원한다. 베레스는 유다의 며느리 다말에게서 낳은 아들이지요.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요셉의 얘기가 펼쳐지는데 삼십칠 장 전장은 에돔 족속에 대한 얘기를 쭉 흘려보낸 다음에 요셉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삼십팔 장을, 팔 장을 창세기 기자는 살짝 삽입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삼십팔 장은 야곱의 아들들 중에 한 사람 유다의 이야기를 펼쳐가게 됩니다. 유다와 다말 이야기를 기록한 이유는 기업 무를 자에 대해서, 그리고 유다의 아들 베레스를 통해서 유다의 족보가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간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죠. 룻기 사 장 십팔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룻에게서 보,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으니라. 야곱의 아들들이 동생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리고 얼마 있다가 유다는 고향 땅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과 결혼을 하게 돼요. 성경은 유다의 아내 이름을 기록하지는 않습니다. 가나안 여인이었기 때문일까요? 그 여인과 결혼해서 세 명의 아들을 낳죠. 엘, 오난, 셀라. 유다의 첫 번째 아들 엘이 결혼할 때가 돼서 한 여인을 데려왔는데 그 여인이 다말입니다. 그런데 엘이 여호와 앞에서 어떤 범죄를 저질렀는지는 모르지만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을 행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엘을 데려가시게 되는 거죠.
자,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심으로 수원법에 의해 유다 며느리 다말을 둘째 아들 오난에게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난이 형수에게 형의 자식을 낳기를 거부하고 땅에다 설정함으로 여호와께서 또 그것을 악하게 여겨서 오난을 죽이시게 되는 거죠. 자, 이제 한 사람 셀라가 남았는데 아직 어렸어요. 유다는 너무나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셀라마저 다시 주면 셀라도 죽임 당할까봐 며느리 다말을 친정집으로 보내고 셀라가 장성하면 너를 부르겠다 그랬지만 장성해도 부르지 않죠. 자, 엘과 오난의 두 아들의 죽음이 너무 충격이었어서 그럴까요? 어, 수아의 딸, 유다의 아내는 어, 또 죽게 되지요. 창세기 삼십팔 장을 들여다보면 아내와 두 아들의 죽음의 냄새가 흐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누는 본문 룻기에서는 남편 엘리멜렉과 말론과 기룐 세 사람의 또 죽음이 흐르게 되죠. 그리고 셀라가 아닌 아버지 유다로 인해서 며느리 다말에게 두 아들이 태어나는데 그 두 아들, 쌍둥이의 아들이 베레스와 세라입니다. 베레스의 이름은 위반하다, 밀고 나오다, 세상에 퍼뜨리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보아스와 룻에게 태어날 오벳과 유다와 다말 얘기는 상당히 많은 연관성을 지니고 있죠. 먼저 다말과 룻은 둘 다 이방 여인이었지요. 그리고 나오미와 마찬가지로 다말의 지혜가 결과적으로 메시아의 계보를 잇게 됩니다. 또 나오미의 지혜로 인해서 이들 가계의 메시아의 계보가 또 이어지게 되는 거죠. 엘리멜렉, 보아스, 메시아, 이 세 분 다 유다 족속입니다. 유다의 두 아들 엘과 오난의 악함으로 인해서 유다 족보에 공백이 생기게 되는데, 엘리멜렉에게도 말론과 기룐이 죽게 됨으로 인해서 족보의 공백이 생기게 되죠. 그러자 유다가 다말과의 약속을 지키는 일을 외면하게 되므로 다말은 매춘 장소에 나아갔듯이 나오미는 룻을 타작마당으로 또 보내게 됩니다. 나이 많은 보아스에게 보내게 되는 거죠. 세월이 흐르고 셀라가 장성을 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시아버지가 다말인 자신을 부르지 않는 거죠.
어, 다말은 깨닫게 됐죠. 유다도 어, 셀라를 보낼 수 없는 그러한 입장이었나 봐요. 율법은 보내야 되는데. 그러던 어느 날 유다가 양털을 깎기 위해서 다말에 있는 근처로 오게 됨을 듣게 되죠. 그 소식을 들은 다말은 과부의 옷을 다 벗어버리고 창녀의 옷을 입고 타작을 마친 이후에 돌아오는 길에 서 있게 됩니다. 그 여인을 딱 본 순간 유다는 두 아들을 떠나보내고 아내를 떠나보내고 외로워서 그랬을까요? 어, 창녀에게 말을 걸죠. 오늘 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에, 그러면 그 대가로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주겠다. 아, 지금 없지 않습니까? 그 대신에 다른 걸 주십시오. 아, 그럴 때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줍니다. 그리고 내일 이걸 보내주겠다 라고 하고 이제 둘은 하룻밤을 보내게 되죠. 그런데 그 밤에 하룻밤을 지냈는데 유다는 며느리 다말인지를 왜 알지 못했을까요? 아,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불을 끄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침이면 일찍 새벽 미명에 나가버렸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어, 성경을 읽어보면 그런 일들이 또 있죠. 야곱도 어, 라헬인지 알고 첫날 밤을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다 보니까 레아였던 거예요. 자, 이제 다말은 창녀의 옷을 벗고 과부의 옷을 다시 입고 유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을 부르기를. 아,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이지만 아, 다말의 지혜로 이제 그날 밤 임신을 하게 되죠. 그 임신한 소식이 유다에게 들리게 됩니다. 유다는 잘 됐다고 생각했겠죠. 아, 하나님 앞에 범죄한, 세상 앞에 범죄한 이 여인을 끌어내서 불살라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명의 하인들을 불러서 다말을 데려오게 했는데, 다말이 얘기를 하면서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주면서 유다에게 이것을 갖다 드리고, 아버님께 갖다 드리고, 이 임자의, 이 임자가 아이의 아버지라고 전해 주십시오. 그런 후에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아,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딱 본 순간 유다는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요? 아, 참 <clears throat> 성경에 기록되지 않아도 될 얘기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는 나보다 옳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를 주지 않고 기업무를 자의 책임을 짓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날 이후로 유다는 다시는 다말과 가까이 하지는 않죠.
유다는 셀라를 통해서 다말에게 기업을 물어주지 않음으로 인해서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자신이 다말에게 기업을 물어주게 된 거예요. 기업 물을 자가 가져야 될 요건은 죽은 자의 혈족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죽은 자의 재산을 사들여서 돌려줄 수가 있어야 돼요. 또 하나는 죽은 자의 뒤를 이어서 자식을 낳게 해서 그로 하여금 그 모든 것을 소유하며 자손을 잇게 하는 거예요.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가지고 있었던 유다는 두 번은 했지만 세 번은 하지 못한 거죠. 사실 이방 여인 룻은 보아스에게 이런 엄청난 은혜와 특권을 부여받을 아무런 자격을 갖지 않았습니다. 이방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그러한 은혜를 보아스에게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나오미가 자신의 자리를 룻에게 전부 흘려보냈기 때문에 그래요. 보아스에게 전했던 장로들의 축사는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겠다. 야곱은 축복을 받기 위해서, 야곱도 에서와 쌍둥이잖아요. 베레스와 세라처럼 축복을 받기 위해서 별 생각을 다 하다가 팥죽 한 그릇으로 형 에서의 축복권을 사게 되지요. 그것으로 마쳤으면 괜찮을 텐데 눈먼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 사실이 에서에게 알려지자 에서는 이제 야곱을 죽이려고 할 때 리브가는 얘기하죠. 어, 삼촌 라반 밧단 아람에 조금 가서 있으면 내 형은 단순한 사람이니까 그냥 잊어버릴 거야. 그때 돌아오면 돼. 그리고 떠나보냈는데 그 세월이 이십 년이 됐고 그 안에 라헬은, 리브가는 자기가 가장 사랑했던 야곱을 만나지도 못하고 죽어가야 했습니다. 어, 밧단 아람 삼촌에게로 아무것도 없이 간 그는 막내딸 라헬을 사랑하게 돼서 한 여인을 아내로 맞으려면 삼 년 연봉이면 되는데 칠 년의 일을 해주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칠 년을 하고 이제 라헬을 주십시오 해서 결혼식을 치렀는데 아침에 눈을 뜨니까 라헬이 아니라 언니 레아였어요. 참람하죠. 그래서 장인에게 찾아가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 동네의 풍습이었어요.
어, 사기꾼 야곱은 강도 라반을 만나서 눈 뜨고 칠 년의 세월을 허비당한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 라헬을 위해서 칠 년, 십사 년의 일을 하게 돼서 두 아내를 얻고 이 두 아내를 통해서 두 몸종과 함께 열두 명의 아들을 낳게 되는 것이지요. 라헬과 레아에게 야곱은 열두 명의 아들을 낳게 됨으로 인해서 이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태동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축사는 계속해서 이어지는데 보아스를 향해서 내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되기를 원한다. 에브랏은 유다 지역에 속한 한 족속이었어요. 부속 지역이었는데 베들레헴은 메시아가 출생지로 미가서에 기록이 되어 있죠. 후에 보아스와 룻이 결혼해서 이제 오벳을 낳게 되죠. 그리고 그 후손으로 인해서 솔로몬이 낳게 되고 솔로몬이 장성해서 솔로몬 성전을 세우고 그 입구에 두 개의 기둥을 세우게 됩니다. 하나는 야긴, 하나는 보아스. 야긴, 그가 세우셨다. 보아스, 그에게 능력이 있다. 보아스의 명성은 그가 죽은 이후에 수백 년이 흘러도 성전에 드나드는 모든 사람들에게 회자됐어요. 보아스, 기업무를 자. 자기의 생명을 모두 모든 것을 내어놓고 기업을 물어줬던 보아스는 야긴과 보아스, 그 기둥으로서도 그의 이름이 회자가 되게 된 거죠. 오늘 보면 십삼 절로 이제 들어가 보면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해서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가게 됩니다. 결혼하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을 하게 되고 그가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을 오벳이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룻이 시어머니를 따라서 베들레헴에 발을 내딛고 그 다음 날 보아스의 밭에 보리 이삭을 줍게 됩니다. 그리고 보리 이삭의 추수가 마치면 그 다음에 밀 이삭을 줍게 되죠. 그 이삭은 오순절 전날까지 줍게 돼야 돼요. 다 타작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오순절에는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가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오십 일의 기간에 룻은 보아스에게 많은 결이 다른 사랑을 받게 되죠. 보아스는 나이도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내 딸아라고 얘기를 하지요.
보아스와 룻이 결혼을 했는데 그 결혼에 대해서 유대의 역사학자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운명의 밤, 보아스의 생애의 마지막 밤. 룻의 젊음과 유다의 지혜가 룻과 보아스의 결혼으로 인해 하나가 되었다. 그날 밤 다윗의 할아버지 오벳이 잉태되었다. 또 다른 유대 학자의 말입니다. 의인 보아스는 룻과 결혼하여 오직 하룻밤만을 살았다. 그 다음 날 죽었다. 아프죠? 아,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고 기쁘게 눈 감을 수 있었던 사람 보아스. 룻이 타작마당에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보아스가 눕는 자세를 보고 그 발에 발치에 이불을 들고 누웠을 때 밤중에 보아스가 깜짝 놀라서 누구냐라고 얘기를 하죠. 그때 시어머니가 일러준 대로 보아스에게 말씀을 드리죠. 나는 당신의 여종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서 이 종을 덮어주십시오. 이는 당신이 나의 기업무를 자입니다. 그가 룻임을 확인한 보아스는 안정을 취하고 룻에게 축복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한다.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않았으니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크다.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다 행하겠다는 거죠. 아, 보아스는 룻이 타작마당에서 요청한 것을 들어주기에 자신의 모든 것, 생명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었어요. 자, 조금 시각을 바꿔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의 기업 무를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기업을 무르기 위해서 많은 매를 맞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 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거죠. 예수 이름으로 구원을 받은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아들이고 딸이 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내 말대로 다 행하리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은혜와 축복을 소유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치른 예수님의 대가는 생명이셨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그 은혜를 안고 살아가고 계시지요. 유대인들의 전통에 따라서 그들이 결혼 서약을 마치고 곧바로 부부 관계를 맺었다면, 만약, 만일 약속을 지키는 것이 그의 대가가 자신의 목숨을 내놓는다는 것을 알았던, 알았다, 알았다 할지라도 보아스는 기업을 물어줬을 거예요. 그날 밤 유대인 역사가들의 기록처럼 보아스가 떠났다면 아침에 눈을 뜨니까 룻은 결혼식 다음 날 두 번째 과부가 된 거예요. 어, 그럼에도 룻을 두고 떠난 보아스는 행복했을까요? 행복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십자가에서 저들이 알지 못하니 저들의 죄를 용서하라고 룻에게 마음껏 축복하고 꽃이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꽃답게 죽어갔던 보아스. 블레이즈 파스칼의 기도가 마치 보아스의 기도 같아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님, 저로 하여금 위대한 일들을 마치 사소한 것인 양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것들이 주님의 능력으로 당신의 이름으로 하는 까닭입니다. 보아스는 위대한 일을 마치 사소한 일을 하는 것처럼 자신의 모든 것을 룻에게 내어놓고 그렇게 눈 감을 수 있었죠. 그냥 눈 감는 게 아니라 그에게 오벳이라는 생명을 선물하고 떠나게 된 겁니다. 햇살이 데운 자리, 이슬이 닦은 자리, 세상에서 가장 맑고 깨끗하고 따뜻한 자리만 골라 하늘의 진주로 피어나듯이 그렇게 룻은 세워져 가고 오벳은 생명으로 또 태어나게 된 거죠. 룻은 보아스와의 결혼 전에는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녀의 삶에는 희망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우리는 이방인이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한 영혼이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에게 왜 이런 은혜가 부어졌을까요? 이 여인은 그 누구도 고백하지 않는 위대한 고백을 하나님과 시어머니에게 피어 올렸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다 내려놓는 그녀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의 후손을 통해서 역사의 지평을 열어가게 하셨어요. 룻이 시어머니에게 했던 고백이 기억나십니까? 너도 내 동서처럼 너의 고향으로 돌아가라 라고 했을 때 홀로 된 시어머니 세 명을 잃은 그 여인을 보낼 수가 없어서 저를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말라고 강권하지 마십시오. 어머니께서 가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갈망합니다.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 나도 죽어 거기에 묻힐 것입니다. 내가 죽는 일 내에 어머니를 떠난 일은 없고 살아있는 동안 어머니를 모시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고 또 내리기를 원합니다. 누가 룻처럼 상한 심령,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 상실의 아픔을 안고 살아가는 자에게 이런 위로의 고백을 피어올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녀는 시어머니와 함께 베들레헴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런 아름다운 고백이 삼천오백여 년이 흐른 지금도 향기로 흐르고 있지 않습니까? 오십 일간의 결이 다른 사랑이죠. 보아스는 딸 같은 룻을 향한 그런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을 받아들이기가 너무나 감당할 수 없었던 룻. 그 사랑이 결실을 맺는 순간 꽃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꽃답게 죽어갔던 거죠. 시를 한 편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댄 조지의 어쩌면이라는 시입니다. 어쩌면 별들이 너의 슬픔을 데려갈 거야. 어, 이 시를 제가 읽으면서 보아스가 첫날 밤에 룻에게 해주고 떠난 말 같아서 읽어드리는 거예요. 어쩌면 별들이 너의 슬픔을 데려갈 거야. 어쩌면 꽃들이 아름다움으로 너의 가슴을 채울지도 몰라. 어쩌면 희망이 너의 눈물을 영원히 닦아 없애줄 거야. 그리고 무엇보다도 침묵이 너를 강하게 만들 거야. 아, 이런 얘기를 들려줬겠죠. 이런 얘기를 들려줬는데 다음날 보아스가 떠나버렸네요. 그리고 몇 날을 있다가 보아스를 생각하면서 룻의 마음은 이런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갈대라는 신경림 씨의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룻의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언젠가부터 갈대는 속으로 조용히 울고 있었다. 그런 어느 밤이었을 것이다. 갈대는 그의 온몸이 흔들리고 있는 것을 알았다. 바람도 달빛도 아닌 것. 갈대는 저를 흔드는 것이 제 조용한 울음인 것을 까맣게 몰랐다.
산다는 것은 속으로 이렇게 조용히 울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그는 몰랐다. 보아스가 떠난 후에 룻은 갈대라는 시처럼 속으로 조용히 울면서 보아스를 그리워하지 않았겠습니까? 보아스가 룻을 위해 모든 것을 버렸듯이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런 우리 또한 룻이 돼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울먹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누구인데 나에게 이런 엄청난 은혜를 허락하십니까? 그리고 룻이 남겨준 선물 오벳을 품고 그 오벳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자녀를 품고 기도하고 그를 축복해야 되지 않을까요? 누군가의 아픔과 고통을 함께 아파하며 울어줄 수 있는 것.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 기업무를 자의 축복임을 룻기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을 깨달아서 보아스처럼 그 누군가를 위로하고 축복하고 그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